야호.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지미 찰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네, 만나고, 만나려고 종로에 왔는데, 야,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번째 뵙네요.
<laughs> 누구시죠?
<laughs> 아, 저는 음, 좀 천천히 가야겠다. 음, 뭐라, 누구시죠라고 하면 뭐라 그래야 되죠, 근데?
왜 본인을 왜, 왜 정체성을 잃어버리신 거죠?
소개 멘트가 없는데? 다시. 안녕하세요. 쟁요입니다. 반갑습니다.
쟁요 아닌가요?
아, 포케, 아이, 그건 하면 안 되죠.
아, 그런가요?
안 가, 한번, 한번 쿠사리 먹어가지고.
아, 들어가 볼까요?
<laughs> 바로 들어갈까요?
네.
저쪽 하시는 분들 아닌가?
네.
저 아직 시작 멘트도 못 하는데.
그냥 해요.
<laughs>
어차피 급, 급하게 하는 건데 뭐.
첫 번째 레이드입니다.
아, 이쪽 어두워.
첫 번째 레이드.
아, 이쪽은 좀 밝구나. 봅시다. 오늘 몇 시인지. 뭐 별로 안 나오겠죠.
선생님, 첫 번째 레이드.
뭐 더 뻔하는데 뭐.
기대도 안 하죠?
아, <laughs> 팔십육? <laughs> 팔십육.
팔십육? 과연? 과연?
이분은?
과연? 팔십삼?
삼.
<laughs> 야, 엉망진창이네.
아, 잠깐만. 안 보여.
밝게 좀 밝, 밝힐까요?
네, 너무 어둡네. 거의 뭐 혼자 보는 수준인데.
뭐야? 응. 팔십삼.
팔십육. 이분은 아, 팔십삼.
어, 좀 나와라, 이 자식아.
숨어있어. 어.
팔십삼.
아, 팔십육, 팔십삼. 안타깝네요.
아, 텀이 좀 있네.
아, 끊고. 아, 이상해 씨. 오늘 또 두 번째 쟁요님과.
갑시다. 이상해 씨 갑시다.
야, 순, 순삭?
순서. 원투, 원투.
어, 오래 걸리는데?
어이, 열일 안 하네.
어제, 어제 열한 명이서 할 때는 진짜 막 한 번에 그냥 그 시작하자마자 작사, 시작하자, 작살나던데?
어, 끝났다. 작살.
아, 빨리 빨리 결과 봅시다.
응?
프리미엄 패스까지 써가지고 한 건데.
아, 그러고 보니 나도 푸페네.
어, 열다섯 개.
어? 아, 이렇게 열일곱 개 가자.
결과는 아이, 꽝. 꽝.
으, 야, 꽝.
아, 꽝.
당연히 꽝.
칠, 육십육.
칠백육십. 아, 뭐야.
뭔지 몰라요, 근데. 아, 아, 여기는, 여기 원래 드랍, 카페 드랍탑이었는데 스타벅스가 먹었어.
어, 이따가 여기 한번 갈까요?
여기 괜찮아요. 여기 사람 없어요, 여기.
저 쿠폰 받았어요, 또.
아, 신나겠다.
제가 쏘겠습니다.
개체값, 개체값 한번 봅시다. 어? 이 적, 적당한.
아, 그럼 나는 더 꼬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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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먼저 확인하세요. 다크라이.
몇인가요?
아, 이공구사. 아, 구사, 구사.
구십사. 나 좀 눌러줘.
아, 가볼까요?
손이 모자라.
여기부터 하, 하. 같이 떴는데.
어, 아, 그 하나는 백육 나왔네 그래도. 자, 오늘은 명동성당 앞에서 그 쟁교고님과 함께.
어? 우리 다른 방인 것 같은데요?
에? 어? 다른 방이 있네?
우리 뭐야? 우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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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가요.
나갔다 들어올게 내가.
빨리빨리 들어가세요. 빨리빨리.
아니, 어, 체육관이 뭘 대나 미치겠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뭐야, 무슨 일이야. 지금 빵구님이 지피에스가 튀긴 관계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네, 저는 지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잘 준비하고 있고요. 빵구님이 지피티, 지피에스가 튀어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백 넘었어요?
넘었어요.
어? 가볼게요.
어?
아, 오!
오! 백이십삼이면은 구십육인데?
오! 오!
오,
오! 와, 백,
초점이 맞나?
나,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몰라요, 그냥.
이일이삼 나왔습니다. 이일이삼.
일, 이, 삼. 나는, 나는 봤어, 아까.
이일이삼 레전드.
나는
어, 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백이십.
아이, 아이, 오늘 뭐 좋은 거 하나 가져가네요.
대기, 대기, 대기.
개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카메라를 잡지도 못했는데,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빰빰빰빰빰.
끝났어.
<laughs> 끝났어.
<laughs> 끝났어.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상구리 모자.
오늘 파일이 두 번째.
상구리 모자 진짜 귀엽네요.
두 번째인가?
파일이 한번, 이성희 씨 한번.
잠깐만.
결과 확인.
과연은, 아이, 꽝. 나는 꽝.
아이, 꽝꽝. 꽝꽝.
이분은 꽝.
꽝. 오사공.
어,
오사공의 꽝.
꽝. 나는 삼오.
네. 아이, 망했어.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오늘 또 갑자기 나오신 우리 구독자님.
자, 됐고요. 챙겨갑니다. 이제 뻥구님 저거 똥고기 잡으러 갈까?
네. 벌써 잡으셨네요? 뭐지? 오삼칠. 아, 오늘 또 구독자이신 이채리님 얼굴은 안 나오게 해줄게요.
똥고기 잡으러.
네. <laughs>
야, 스무스.
아, 애교 좀 부려줘야죠. 한 번만 더. 아유.
처절한 패배.
음. 아,
오늘 우리 다크라이 세 판.
일단 남 열어보고.
자, 나도 열어보고.
보시니, 어, 이십구.
오, 이, 오!
이십.
오! 오! 오, 야, 이십구 뭐야?
이십구.
구십팔? 구십팔?
이분은, 어, 십구 이것도 높은데?
구십육? 십구. 와, 야.
이것도 높은데, 십구면은?
와, 야, 어떡하냐. 다 좋은 거 가지고.
이십, 이십구면은 몇이지? 이것도 한 구육, 구육, 구, 구육, 최소 구육인데?
구십팔? 아니면 구십육? 음. 어, 공격 하나 빠진 구십팔?
오, 몰라요. 아, 엑설은 던졌는데?
오, 엑스가 던졌는데? 하나, 오!
아하,
아, 이거 이일이구입니다. 이일이구.
구팔 놓치는 거니.
십사, 십오, 십오. 올! 올 괜춘?
둘. 어! 와, 나 그럼 생각해보니까 다 엑설 던졌는데, 지금? 올엑설인데, 지금?
어떡하죠? 아, 이일이구의 운명은 오, 마지막 갑니다.
오, 마지막도 엑설. 풀엑설. 이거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황라 엑설인데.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섯 판 정도 레이드 했거든요, 벌써?
이곳은 어디인가?
저, 어? 백이라고? 뭐가 백이야? 이거 백이라고요, 지금?
지금 뭐, 설마.
어? 아, 몰라, 못 봤는데? 명동성당 후덜덜? 그거밖에 모르겠는데?
어, 백이.
아, 백 개 탔다고요? 에이, 놀리는 것도 적당히 하셔야지.
백이.
명동성당 후덜덜, 연구연구리서치 후덜덜, 쟁요고 후덜덜.
왜 안 나와, 너?
바로 확인해 볼게요. 결과 확인. 아, 가자.
백이. 어, 이쪽은 그냥 다 절, 절망팟.
가자. 명동성당 후덜덜.
어?
진짜 백이야.
백 나왔다고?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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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뭐라고?
백이에요, 백, 백, 백.
어? 잠깐만.
이게 진짜 백이야.
어, 미쳤네?
잠깐, 잠깐. 저 진짜 백이야, 진짜 백이야.
미쳤네? <laughs> 미쳤, 미쳤네? 뭐야? 왜 백이 나와, 여기서?
명동성당 후덜덜.
헐.
명동성당 후덜덜에서 백크라이 나왔어. 백다크라이 나왔습니다.
봅시다 한번.
극혐! 와, 극혐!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여기는 바로 명동성당 후덜덜.
아, 안 보여. <laughs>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아, 야, 잠깐만.
아, 명동성당에서 빠빠라바바바 명동성당 후덜덜. <laughs> 결과 뭐 뭐 그냥 깔게요 이거.
까, 까세요.
깝시다. 야, 야, 설마 또 백.
에이, 오, 오, 역백 아니야?
이공오오 이공오오 아, 이공사팔 있어요.
아, 맞아, 역백.
역백 저 있어요. 역백. 역백도 있고 백도 있네.
나는, 나는 몇이냐?
이야, 레전드. 레전드입니다. 역백도 있고 백도 있고.
아이, 구칠, 구칠, 구칠. 에이, 에라이.
구칠이면은 뭐 카바레예요? <laughs> 뭐죠? 뭐지? 카바레인가요? 아, 카바레.
우리 징검다리를 건넙시다.
아, 비싸.
징검다리를 빨리, 빨리, 안 좋은 기억은 잊고 빨리 징검다리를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징검다리. 징검다리. 왜요?
빨리 뛰어, 뛰어.
왜 빨리 건너? 징검다리 건너야 돼요. 징검다리. 징검다리.
아,
징검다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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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아, 이 사람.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오늘 백도 잡아가시고.
다크라이 백 개꿀.
아, 개꿀.
개꿀.
네, 또 들어가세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내려가십시오, 일로.
안녕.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안녕. 들어가세요. 빨리 가요. 컷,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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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잘라요? 진짜 인사는 하고 가야죠. <laughs> 그냥 가요?
오늘도 찾아온, 네, 감사 인사의 시간입니다. 계좌 후원해주신 분들, 네, 시월 십육일 민뽕뽕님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시월 이십일 곽태빈님 만 원 또 감사드립니다. 어, 또 한 번 더 <laughs> 만 원, 총 이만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곽태빈님. 그리고 시월 이십일 날 같은, 가, 그 이것도 아마 같이 아마 해줬을 거예요. N님 후원 만 원 감사드립니다.
시월 이십일일 김광수님 후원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시월 이십오일 박, 어, 지수님, 지금 구지수님이죠. <laughs> 지금 서블리님, 네, 후원 감사드립니다. 또, 어, 시월 이십오일 날 또 우리 또 쨍블리님 후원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또 새로운 친분 시월 이십육일 이지민님, 지금은 또 두블리님이시죠. 네, 후원 육천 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또 시월, 시월 이십육일 또 쨍블리님 또 후원 삼천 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또 스틸님, 또 아까 제가 돈가스 사드렸다고 하니까 또 쟁요님 돈가스 값 <laughs> 만 팔천오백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총 후원 감사 인사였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만나요. 또 서울 또 놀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널널.
즐거운 주말 저녁 보내세요. 음. 빠이루. 어, 하나 둘 셋 찰칵.
아하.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자, stop it. Stop it. 존잘 두 분이라는데? <laughs> 끝내줘요 카메라 오케이? 다크라이 백 잡은 자의 여유. 우와. 계속 찍어요? 언제까지? 나오고 있는 것만 찍고 있는 건 맞아요?
어, 어두워.
밝은 데로 가서 같이 엔딩하고 갈까요?